끝까지 싸울 거야.
한번 넘기겠습니다.
이 몸이 점프 마스터군. 어디 가고 싶은지 말만 해. 저 멀리 날아가 보자.
확인.
어이, 저쪽 좀 살펴보자.
지금 한 팀? 한 팀 있어요.
저쪽으로 가보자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자, 중앙에 가볼게요.
아, 그래.
중앙 타워에 가볼게요.
저쪽으로 가보자. 여긴 지겨워.
저기 내 근처에 내렸어.
밑에 파가?
Evo shield를 찾았다. 레벨 2야.
아, 이거 보이지 않아.
교전한다. 적 쉴드를 부쉈다.
놀아보자.
저 이제 내려갑니다. 파밍 다 해주세요.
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야. 레벨 2야.
애들 저 꼬다리에 다 내린 거죠.
네.
오케이 오케이.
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. 퍼스트 블러드입니다.
네.
다음 링 안에 있어. 이제 튕겨질 걱정 없겠네.
아, 저도 되고요.
퍼스트 블러드가 나왔어. 내가 아니라 다행이네. Evo shield를 찾았다.
어, 또 갑번 잘 나오네.
레벨 3이야.
저 갑옷 먹고 올게요.
내가 가져도 되지?
이거 가져갔어.
Evo shield를 찾았다.
감사합니다.
레벨 3이야.
뭐지? 저 분타 타고 간 거예요?
놀아보자.
저 위로 올라와서 확인 좀 해볼게요. 안 탄 거 같은데요? 아, 여기 왼쪽?
저쪽에 라이벌이다.
왼쪽 진행, 상대 왼쪽 진행.
형 지랄한 거 같은데? <clears throat> 모바일 비콘까지 내렸는데?
나한테 총 쏘는 거야. 실드 충전 중이야.
공격받고 있어.
조심해, 수류탄이다.
어디 해보자고.
뭐야, 저분이 왜 여기 계세요? 왜 저 혼자 있어도 돼요?
이미 안에 들어왔어. 움직여. EMP 공격다. 맞았어.
야, 아프잖아. 실드 충전.
왔어요, 내려와요.
콘디 개피, 콘디 개피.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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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저기 있어.
확인 확인 확인.
장전 중.
성우님 내려오세요.
여기, 여기, 여기.
사출 시스템 작동한다.
여기 적이다.
실드 충전할게.
아씨.
공격받고 있다. 수류탄 조심해. 야, 쓰러졌어.
여기 조심. 뒤 조심, 로니.
공격받고 있어.
알립니다.
와.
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.
적과 조우했다.
좀 더 조심했으면 좋았을걸.